스트레스 공 태양계 스트레치 공. 이달 태양 스트레스 해소 스퀴즈 소프트 폼 볼을 소개합니다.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이 제품을 쥐어보세요. 부드러운 소재로 압력을 가하면 스트레스가 사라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태양계 테마로 디자인되어 어린이들에게도 교육적인 재미를 더하죠. 이 제품은 십사 세 이상에게 추천되며 안전한 재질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특히 손에 쥐는 느낌이 탁월하여 집중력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싶으시다면 이 멋진 소프트 폼 볼을 꼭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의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이 어린이 및 성인용 감각 스퀴즈 공 반죽공을 만나보세요. 스트레스 해소에 딱 맞는 이 제품은 손에 쥐는 순간 모든 피로가 날아가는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. 부드럽고 탄력 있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. 특히 친구들과 함께 사용할 때 더욱 재미있고 선물용으로도 완벽합니다. 십사 세 이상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이 피씨 장난감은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. 그러니 주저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스트레스와 작별하세요.